제가 다. 제가
안 놔줘. <laughs> 언니가 안 놔줘. 아니야,
아니야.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과연 이 둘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냄새를 피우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 냄새는 여기 둘이가 더 나는데요.
그럼 우리 둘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들의 끊임없는 관계. 애들 저 동아리 활동하는 것도 이렇게 애들이 만들고 이런 건 되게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좀 돌려보시면
네, 뭐, 알겠어.
네. 뭐 하는 거야? 일을 하면 This is California home.
진짜 너무 귀, 귀가 너무 즐겁다. 근데 진짜 뭔가
아, 진짜 미치겠다.
Try it. 뭐든지 억양이야. 일본어건 중국어건.
진짜
중국어, 중국어, 중국어죠, 중국어.
어, was was 한국어.
아, 진짜 미치겠다.
아, this is California.
한국어로. 광대 아파. 아. 아.
야, 호주.
California hold
캘리포니아 홀.
캘리포니아 hot 괜찮아요.
또 놀고 싶다.
일을 하라고 일을.
네, 여기는
하늘만
네.
저
나 진짜 언니 이렇게 골렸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안녕 반짝반짝 반짝이는.
아, 간만에 이런 거.
드라마, 간만에 드라마.
네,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이거?
잠깐만요. 지금 제, 이 안에 뭐가 들어갔는데 껍데기가 들어갔어요.
안에 껍데기가 들어가.
아이, 여기 빼. 이걸 빼. 영쌤.
아,
어,
준아, 어깨를
준아.
한 건 했다.
피라고. 준아, 준아.
어깨 피고 준아 당당하게. <laughs> 아무것도 못하겠다.
<laughs> 케이오.
준아.
준아.
그날도 얼마나 내가 주, 준아를 몇 번 불렀지?
삼백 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하늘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 년 또 새해가 밝았네요. 새해에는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다들 따뜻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건강한, 어, 행복한 또 새로운 새해 맞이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행복하고 즐거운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도 블랙독과 함께.
일월에도 블랙독은 쭉 계속됩니다. 아홉 시 삼십 분 잊지 않으셨죠? 건강하세요.